안녕하세요. 저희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래, 전번에
네, 저희 또 왔어요.
맞아요. 기억하세요?
어 위치도 똑같이 앉았네.
<laughs>
맞아요.
네.
네. <laughs>
이야, 기억나지?
기억력 좋으시다.
야, 그, 그 전번 주에 우리 만났으면은 음료수에서 하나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할 걸 그랬네요.
니네 아니야 아니야 뭐 잘 지냈어?
<laughs>
네.
네.
어, 니네 그때 뭐 장래 꿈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중이병이 심해서 걱정이에요.
보고 싶고.
어,
맨날 싸워요, 진짜.
그렇지.
오늘도 아까 트러블 일어났는데.
맞아요. 오늘, 오늘도 방금 아까 싸우고
그니까.
또 싸웠어?
왔어요. 네, 저희 둘이.
네.
보통 싸우면 누가 이겨?
예요.
아니, 요즘에는 조금 잘 말하던데?
어.
아니야, 지금.
왜 아저씨 보니까 갑자기 소독하고 싶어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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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에요.
어.
<laughs>
<laughs> 야, 그때 그림 그려준 거는 마음에 드니?
네.
네.
네네.
어, 다행이다.
자랑했어요. 아니요.
어,
할아버지가 그 아시냐 물어보니까 되게 인기 많으셨대요.
어. 음, 할아버지는 알겠지, 뭐, 옛날에.
저 어제 편의점 샛별이,
어, 어느 영화, 어느 드라마?
편의점 샛별이.
편의점 샛별이 지창욱이랑 김유정 나오는 드라마 있잖아요.
어, 마지막에 내가 특, 특별 출연해줬는데, 거기, 음, 음문석인가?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거기 아빠로
어, 그, 아, 그 아버지로.
와, 만났겠어.
나오셔가지고.
마지막 회에 내가 잠깐 나갔을 거야.
맞아요.
아, 저도 꿈 바뀌었어요. 저 꿈이 선생님이에요.
어, 이거 선생님이?
얘도 꿈이 선생님.
네.
어.
좀 생각하고 있긴 한데, 아, 그렇게 막 정확하진 않아서 그냥 조금씩 바뀌어요.
그치.
바뀌었어요.
뭘로? 음.
어, 연예인 되고 싶어요. 저 배우 될라.
음. 너는 꿈은 안 바뀌었어?
이 아이돌이라던데?
네, 아직.
아이도 가수, 그리고 넌 그럼 춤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노래 공부도 많이.
네. 네. 아, 저 춤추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뭐 보고 싶은데 아저씨도 옛날에 다이아몬드 스테븐 춤추고. 너는 뭐였지?
저 학교 선생님이에요.
이게 차분한 직업이야.
어떤 과목을 택한 건 아니고
네.
네가 선호한 과목이 또 있을 거 아니야.
저는 음악?
음악?
음악, 음악 선생님, 야, 한번 봐보자.
음. 음. 저희 셋 다.
또 몇, 몇 살이라고 그랬지?
열다섯 살.
아, 너무 말다.
<laughs>
<laughs> 자, 꿈을 바꿨는데 과연 네가 어떻게 장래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띄워봐.
아,
야, 좋은 게 나왔다.
아, 그래요?
어, 이게 일 번이지만은 이게 첫째라는 뜻 아니야. 일, 일. 첫 번째가 되는 연기자가 될 운이야. 그러니까 열심히 해.
오.
근데 꼭 이대로 이루어질지 않을지 그건 장담 못해. <laughs> 근데 하여간 어, 일이 나왔으니까.
심수련.
만약에 연예인 되면은 찾아갈게요.
아니, 찾아오고 이런 거는 네가 연예인 되면 자연히 만난다니까.
<laughs>
누구를 찾고 이러려고 연예인 하는 게 아니라 너의 일을 충실히 하다 보면 다 이루어져. 어, 너는 자, 학교 선생님으로서 어떤 장래가, 야,
오!
오, 뭐야?
오!
오!
행운.
내, 뭐야? 내 비번 아니야?
그러니까 너의 앞날은 행복할 거다.
<laughs>
오.
<laughs> 어,
너만 남았네.
아, 진짜.
너, 너만. 자, 너 마지막으로
아,
너의 댄스 가수로서. 이야, 여기 광이라고 써 있잖아.
네.
빛날 광이란 말이야.
아, 진짜요?
어, 이 꼭 꽃처럼 만개한다 이런 뜻이잖아.
음.
어, 이게 뭐 삼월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어, 꽃, 꽃처럼 빛난다.
어, 저 삼월생인데. 오.
그러니까 그 계통에서 이렇게 빛을 낼 수 있다. 내 점의 장점은 다 좋다는 거야.
아,
<laughs>
<laughs> 어쨌든 잘 나왔네.
아,
그러면 이제 다음에 혹시 딴 데 또 다방, 우리 헐랭이 다방 개업하면 거기도 놀러 와라.
아, 네.
음.
언제든지 갈게요.
웬만하면 가까운 데다가 차려놓고 있을 테니까.
네.
<laughs> 그래, 재밌게 놀고 또 보자.
안녕히 가세요.
고마워, 또 와서.
네.
어.